10월 23일 월요일. 아버지의 손. 사고로 눈가가 크게 찢어져 응급실을 찾은 소녀가 있었습니다. 상처 부위가 예민한 곳이라 마취를 할 수 없던 의사는 아버지께 양해를 구했지만 소녀가 너무 어려서 걱정이었습니다. 잠시 뒤에 상처를 꿰맬 텐데 민감한 곳이라 아주 조심해야 해. 잠시만 고통을 참고 가만히 있을 수 있겠니? 의사 선생님, 저는 바늘이 정말 무서워요. 하지만 치료를 받는 동안 아빠가 옆에 있어준다면 울지 않을 수 있어요. 소녀의 말을 들은 의사는 치료하는 동안 아버지가 옆에서 손을 잡아주도록 했습니다. 곁에 있는 아버지의 손을 잡은 소녀는 10바늘 가까이 꿰매는 동안 조금도 움직이지 않고 무사히 치료를 마쳤습니다. 아버지가 손을 잡아준다고 고통이 줄어들거나 치료가 금방 끝나진 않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를 사랑하는 소녀에겐 이 손이 세상에서의 그 무엇보다도 용기와 힘이 됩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곁에 있다는 것이 때로는 무엇보다 큰 용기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도 나를 누구보다 사랑하는 주님이 내 옆에 늘 계시다는 사실이 우리들의 삶과 영혼에 큰 위로와 힘이 되고 있기를 바랍니다. 나를 누구보다 사랑하시고 함께 해주시는 주님의 손길과 함께 함으로 세상을 이길 용기를 얻으십시오. 아멘. 오늘의 말씀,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고린도후서 1장 21절. 오늘의 찬송 376장 나그네와 같은 내가. 오늘의 만나, 주님, 나를 안위하는 주님의 손을 느끼며 살게 하소서. 지치고 힘들 때마다 용기를 주시는 주님을 바라봅시다.
10월 24일 화요일. 진실, 거짓말, 그리고 감시꾼들. 2018년 야구 시즌에 시카고 컵스 코치가 더그아웃 옆에 앉아있는 소년에게 야구공을 주려고 공을 던졌지만 어떤 남자가 그 공을 잡아챘습니다. 이 영상이 순식간에 퍼지면서 뉴스 매체와 소셜미디어들은 그 남자의 행동을 비난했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만 봤던 사람들은 그 전후 사정을 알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초반에 이 남자가 파울 타구공을 잡아서 소년에게 줬고 또다시 그쪽으로 오는 공들이 있으면 서로 나눠 갖기로 약속했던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24시간이 지나서야 이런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시청자들이 이미 무고한 사람을 나쁜 사람으로 만들어 상처를 가한 뒤였습니다. 요즘 우리는 미디어의 부분적인 정보만 가지고 모든 사실을 아는 것처럼 생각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현대의 빠른 문화는 전체 이야기를 다 들어보지도 않고 극적인 영상과 선동적인 소셜 네트워크의 단편만 가지고 사람들을 매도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비난하기 전에 가능한 모든 노력을 다해 진실을 확인해야 하며 거짓말에 동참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는 감시자 정신이 발동하거나 열정이 불붙어 심판의 물결이 요동칠 때마다 조심해야 하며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않도록 우리 스스로를 지켜야 합니다. 말씀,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출애굽기 23장 1절. 찬송 546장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기도. 세상의 일들이 너무 빨리 진행되어 무엇이 사실인지 알기가 어렵습니다. 경청하고 주의를 기울이고 진실만을 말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10월 25일 수요일. 창조의 신비.
미국의 국무장관이었던 윌리엄 제닝스 브라이언은 진화론을 반대하는 이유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말을 했습니다. 어렸을 때 호기심이 많았던 저는 우연히 수박씨를 연구한 적이 있습니다. 그 작은 수박씨가 어떻게 그렇게 큰 수박이 되는지 너무 궁금했습니다. 책을 보고 선생님을 찾아가고 수많은 자료를 찾아본 결과 수박씨는 자기 질량의 20만 배나 무거운 벽을 뚫고 나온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단지 수박씨 하나일 뿐인데 그 수박씨가 넝쿨이 되고 넝쿨에서 다시 붉은 과육이 맺히면 생명이 담긴 씨앗이 생기고 하얀 껍질이 생기고 검은 줄무늬가 생기는지 나는 관찰은 할 수 있지만 왜인지는 설명을 할 수 없었습니다. 작은 수박씨 하나조차도 설명할 수 없는 것이 인간이기 때문에 저는 진화론을 믿지 않습니다. 과학의 발전은 많은 것을 밝혀내고 많은 것을 이루어냈지만 근원 그 자체를 알아낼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경은 어느 시대에나 동일하며 유일한 구원의 방법입니다. 넓은 세상에 가득한 주 하나님의 창조의 신비를 느끼며 살아계신 주님을 믿으십시오. 오늘의 말씀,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시편 139편 13절. 오늘의 찬송 78장 저 높고 푸른 하늘과. 오늘의 만나, 주님, 인간의 부족함을 통해 주님의 위대하심을 깨닫게 하소서. 날 위해 모든 세상을 창조하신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10월 26일 목요일. 잘못 알아듣지 않아요. 가정에서 사용하는 스마트 기기들에 내재되어 있는 지니 같은 음성 보조 장치는 가끔씩 우리가 하는 말을 잘못 알아듣습니다. 어린아이가 집에 있는 새로운 기기에 대고 과자와 인형집에 대해 얘기했는데 나중에 아이 엄마는 과자와 인형집이 택배로 배달되고 있다는 문자를 받은 웃지 못할 해프닝이 있습니다. 런던의 어떤 가정에서는 주인이 온라인으로 물건을 사본 적이 전혀 없었는데 말하는 앵무새가 주인 모르게 금으로 된 선물 박스 패키지를 주문한 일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 이야기할 때 하나님이 그렇게 잘못 알아듣는 경우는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결코 혼동하지 않으시는 이유는 우리 마음을 우리보다 더 잘 아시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마음을 살필 뿐 아니라 하나님의 뜻도 이해하십니다. 바울 사도는 로마에 있는 교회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숙시켜 그분의 아들 예수님을 더욱 닮게 하겠다는 그분의 선한 목적을 이루시겠다고 약속하신다고 말했습니다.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우리가 성장하기 위해 무엇이 필요한지 모를 때조차도 성령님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우리를 위해 기도하십니다. 하나님께 어떤 말을 해야 할지 고민되고 무엇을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모르겠습니까? 속마음을 진심으로 말해 보십시오. 성령님은 하나님의 목적을 이해하고 그것을 이루실 것입니다. 말씀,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로마서 8장 28절. 찬송 363장. 내가 깊은 곳에서. 기도, 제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런 하나님을 그리고 다른 많은 이유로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제 생각을 하나님께 표현하면 하나님께서 이해하신다는 것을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아멘. 10월 27일 금요일. 명배우를 만든 것. 대학 졸업 후 만화가가 되려다 실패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당장 먹고 살기 위해 영화 세트장에서 배우들의 대사를 읽어주는 프롬프터 알바를 했는데 하도 실수를 해서 촬영장 분위기가 엉망이었습니다. 보다 못한 감독이 남자를 불러 혼을 내며 계속되는 실수로 감봉을 해야겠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남자는 이미 충분히 적은 금액의 일당인지라 감봉할 것이 없었습니다. 순간 남자의 훤칠한 외모를 보고 감독이 말했습니다. 그래? 그럼 엑스트라 배우로 출연을 시키고 월급을 주게나. 그럼 감봉을 시킬 수 있겠지. 감독의 배려로 엑스트라지만 배우로 데뷔한 남자는 더 나은 상황에 처하게 됐지만 5년이라는 긴 무명 생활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긴 무명 생활 끝에 멋진 외모와 연기력을 인정받아 마침내 주연 배우가 되어 아카데미상을 2번이나 받은 명배우 게리 쿠퍼로 세상에 이름을 날렸습니다.
세기의 명배우를 만든 것은 화가 난 상태에서도 상대방의 장점을 볼 줄 알았던 감독의 안목이었습니다. 세상에 단점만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 단점 속에 감춰진 빛나는 장점을 찾을 수 있는 사람은 한 영혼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에베소서 4장 29절. 오늘의 찬송 638장 주 너를 지키시고. 오늘의 만나. 주님, 단점보다는 장점을 밝히는 시야를 주소서. 다른 사람의 장점을 찾아내 칭찬하는 연습을 합시다. 아래의 빨간색 글자 구독을 누르시어 더 많은 전도의 열매를 맺으시기를 기도합니다.